KEEN 특유의 유니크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후드 제라 워터프루프 방한 부츠. 안녕하세요. 일본 현지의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는 리코입니다. 오늘은 개성있는 스타일로 항상 주목받고 있는 기능성 슈즈 브랜드인 KEEN에서 발매된 겨울용 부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한 부츠 치고는 비교적 슬림한 조형으로 디자인되어서 데일리 코디에도 무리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입니다. 사이드에는 브랜드 로고가 입체감 있는 러버 소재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윗부분은 가벼운 무게와 착용감을 위해 나일론 소재가 사용되었고요. 독자적으로 개발된 킨드라이라는 방수 투습 기능이 적용되어서 눈 오는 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래쪽은 견고한 느낌의 인조가죽이 덧대어서 비포장길에서 mudguard의 역할을 해주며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신발의 어퍼 부분에 벨트가 사선으로 배치된 점이 특이한데요. 버클 하나로 발등의 핏감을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형적으로도 유니크한 느낌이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뒤꿈치 부분도 따로 핏감을 조절할 수 있도록 이중 벨크로 스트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 또한 간단하게 조이고 풀 수 있는 방식의 drop cord가 적용되어 있네요. 안쪽 역시 브랜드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보온 소재를 채용했습니다. 우수한 보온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환경을 배려한 recycle 소재로서 자연 친화적인 제품을 만들어내는 KEEN의 아이덴티티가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midsole은 상당히 가벼우면서 핏감과 내구성까지 챙긴 injection 성형 EVA가 사용되었습니다. outsole은 언뜻 봐도 눈길에 잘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은 모양이네요. 저온에도 유연한 탄성을 유지해주는 프리즈 러버를 사용해서 트레킹에 최적화된 그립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인솔은 분리형이고요. KEEN의 다른 슈즈 제품들과 동일하게 뒤꿈치 쪽이 둥글며 상당히 말랑말랑한 재질로 편안한 착용감을 보여줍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은 여성용 사이즈이며 남성용 사이즈 제품 또한 함께 발매되었습니다. 겨울 시즌 등산, 캠핑 등의 아웃도어뿐만 아니라 데일리 코디에도 부담없이 활용할 수 있는 방한화로서 남녀 누구에게나 추천드립니다. 제품의 착용 이미지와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상품 페이지 링크로 접속해주세요. 감사합니다.